최고의 1등급 소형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5년 무상 A/S로 오랜 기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성능으로 전기세 부담을 줄여줍니다.
Artlist.io.
용량이 넉넉해 식품 보관이 편리하며 냉동이 잘 되는 강력한 냉장 기능도 갖추고 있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평가하며 조용한 작동과 소음이 적어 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친절한 기사님 서비스와 함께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하며 냉장고의 품질과 성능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효율성과 신뢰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